아람이 안녕?
아저씨는 누구예요?
아저씨? 아저씨는 나비 아저씨야. <laughs> 도훈아, 너 이름은 도훈이야. 권도훈. 네가 사랑하는 사람 이름은 이수진. 네 딸 이름은 아람이. 아무것도 기억 못하겠지만 오늘은 기적이 일어난 날이라서 도저히 잊으면 안 되는 날이라서 이렇게 기록을 남기는 거야. 네가 죽을 만큼 사랑하는 네 딸 아람이, 오늘은 네가 아람이를 본 날이야. 기억을 잃어가는 몹쓸 병 때문에 멀리서 지켜보기만 했던 네 딸 아람이, 아람아 안녕 하고 아람이하고 인사를 했어. 눈은 너를 똑 닮았고 입술하고 이마는 너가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수진이를 똑 닮았어. 매일매일 기억을 잃어가겠지만 제발 절대 오늘은 잊지 마라. 시동이 중증 환자 병동이라고 하셨죠?
네.
거기도 좀 볼 수 있을까요?
괜찮으세요? 들어갈까요?
아유, 다 됐습니다.
아, 표정이 좋으시네요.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.
네.
아, 저 고개를 조금만 더 왼쪽으로. 아, 예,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자, 그럼 찍겠습니다.
오랜만이다.
어?
오랜만이라고.
저한테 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.
따뜻한 차 한잔 해요. 제가 금방 갖고 올게요.
네, 금요일에 봐요.
오늘이 며칠이죠? 결혼식 가야 되는데.
따뜻하게 한 모금 마셔요.
아, 결혼식에 수진이.
결혼식 잘 다녀왔어요. 수진 씨도 잘 보고 왔고요. 다행히 도훈 씨가 잘해줘서 아무 일도 없었어요.
한 5년 됐지. 제가 결혼식에 갔었다고요? 아니요, 잠깐만요.
도훈아! 야, 도훈아!
2019년 4월 6일 밤 10시 25분. 오늘은 너의 아내이자 네 인생의 전부인 네가 제일 사랑하는 수진이를 만난 날이야. 아람이와 수진이를 위해서 만든 루미 초콜릿 기획안을 서대리에게 전해주고 온 날이었어. 돌아오는 길에 아람이한테 선물할 운동화도 샀고 수진이를 만난 건 우연이었어. 아니, 기적이었지. 다시는 볼 수 없을 줄 알았던 수진이와 길에서 마주쳤어. 수진이는 여전히 예쁘고 사랑스러웠어. 2019년 4월 26일 밤 12시 7분. 네 친구 항서를 기억해야 돼. 최항서. 항서의 파일은 따로 정리가 돼 있을 거야. 네 친구 항서의 웨딩 파티가 있는 날이야. 그 웨딩 파티는 네가 기획을 해줬고 그 웨딩 파티에서 수진이를 다시 만날 수 있거든. 수진이를 5년 만에 다시 볼 수 있는 날이야. 수진이 볼 생각에 지금 나는 너무 떨려서 잠이 오질 않아.
어디 갔다 와?
성당에.
장 봤는데. 저녁 안 먹었지? 배 안 고파? 먹어봐.
맛있다.
거짓말.
진짜 맛있어. 여기는 어떻게 알았어?
그냥 알았어.
그대로네.
보고 싶었어. 밥 먹자.
수진아, 내가 널 얼마나 힘들게 보냈는데 왜 왔어?
뭐라고 뭐라고 대답할까? 너의 질문에 아무 생각이 안 나. 미안해 미안해 안 되나 봐. 아직은 나 혼자이고 싶어. 그대에게 아픈 사랑 남겨주고 싶지 않아요. 이런 날 제발 이해해요. 나를 사랑할수록 더 슬퍼져요. 다가올수록 넌 눈물 나요. 그대여 다가오지 말아요. 다시 만날 수도 없을 만큼 가슴 벅찬 사랑이
왜 왔어?
사랑하니까.
오늘은 그댈 하나.
사랑하니까.